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, enough, enough, e 날 o u g h e n 기뻐하고 e n 세 u g h enough, e n o 날 이 날은, 이 날은, 성령님께서 임하시던 날. 기뻐하고, 기뻐하며, 즐거워하세요, 즐거워하세요. 이 날은 주의 날이세요, 기뻐하고, 즐거워하세요. 이 날은, 이 날은 주의 날. nia